액취증을 치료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아포크린 땀샘을 어, 에서 나오는 그 땀샘을 파괴를 해주는 것이 제일 가장 중요한 치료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피부 밑에 있는 이 아포크린 땀샘을 쉽사리 파괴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방법이 청결하게 겨드랑이를 잘 씻어내 주시고, 땀이 나면 데오드란트 같은 것을 바르시거나 아니면 혹시 어, 피부 표면에 살고 있는 세균을 좀 치료해주기 위해서는 어, 적절한 항생제 연고 치료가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중요한 것이 제모인데요. 제모는 그, 어, 액취증의 원인이 되는 그 세균이 잘 서식할 수 있는 곳이 털이기 때문에 그 겨드랑이에 있는 털을 어, 제모를 해주시기만 해도 굉장히 냄새가 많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제모와 항생제 치료를 하고 난 뒤에도 증상이 계속되면은 우리가 아포크린 땀샘을 완전히 제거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어, 과거에는 아포크린 땀샘을 제거해 주시기 위해서는 그 겨드랑이 부위를 어, 뭐 우리가 클래시컬하게는 어, 타원형으로 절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Z자 형태로 절제를 하거나 해서 수술을 해서 그 밑에 있는 땀샘과 피부를 같이 다 제거를 해주시고 어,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까지 입원 치료를 하시는 것이 고식적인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너무 생활에 장애가 많고 어, 냄새는 또 냄새대로 또 남을 수도 있고 해서 어, 최근부터 많이 고안된 방법이 어, 파워 땀샘 흡입술입니다. 파워 땀샘 흡입술은 어, 우리가 지방 흡입술 할 때 쓰는 그 cannula라고 하는 기구가 있는데, 그 cannula를 특수하게 고안시켜서 어, 피부 아래쪽에 우리가 조그만 그런 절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조그만 절개를 하게 되고, 그 아래쪽으로 어, 집어넣어서 어, 약간 끝이 두들두들하게 거칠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cannula를 넣어서 피부 밑에 넣어서 피부 밑에서 이렇게 긁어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피부 밑에 딱 붙어 있는 그런 땀샘, 아포크린 땀샘들을 저희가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작은 구경의 cannula도 있고 조금 그거보다 조금 큰 그런 cannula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이용해서 적절하게 피부 밑에서 어, 마취를, 국소 마취를 하고 난 다음에 어, 긁어내 주시면 적절하게 잘 제거가 되고, 어, 그리고 다른 이전의 수술 방법에 비해서 어, 흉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덜하게 되고, 우리가 시술 후에는 어, 하루나 이틀 정도 우리가 조금 주의를 해서 붕대를 잘 감아 놨다가 어, 이, 삼 일 후에는 그걸 떼고 바로 일상생활에 어, 회복, 어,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어, 간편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방법으로 수년 동안 계속 치료를 해와서 어, 지금 상당히 많은 분들한테 효과를 나타냈고, 어, 물론 냄새가 아주 심한 분들은 어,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기만 해도 냄새가 나시는 분들은 수술적인 방법을 권고하지만 냄새가 심하지 않고 약한데 조금씩 남아있고 여름철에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간편한 방법으로 짧게 생활에 치료를 했다가 생활에 복귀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